네, 안녕하십니까. 고칼의 십 분 브리핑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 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모처럼 <laughs> 인트로 영상을, 오프닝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 어벤져스로 유명한 그 마블의 오프닝 장면을 이렇게 좀, 예, 제가 그냥 유튜브 영상을 좀 이렇게 좀 찾아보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 어벤져스의 느낌으로 한번 정확하게 한번 <laughs> 저 어벤져스를 참 이렇게 평가하는, 어, 제주의 네 어벤져스, 네, 어, 제주신보, 한라일보, 제민일보, 제주일보, 네 어벤져스를 냉철한 눈으로 <laughs> 살핀다는 저의 각오로, 네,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썸네일 이겁니다. NIE 긍정적 구십오 퍼센트. 진짜? 점점, 아, 물음표, 물음표 이렇게 했는데, 자, NIE, 그, 신문을 활용한 이 교육이라는 뭐 그런, 대충 그런 뜻인데요. 어, 도내 네 개 일간지 가운데 NIE 사업을 굉장히 주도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한라일보가 있습니다. 한라일보가 최근에 이제 뭐, 그, 뭐 학부모하고 학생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구십오 퍼센트가 좋다라고 나왔다 해가지고, 자, 조금 약간, 어, 이 조사 결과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게 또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 좀 한번 다뤄봤습니다. 그래서 한라일보의 불편한 자화자찬, 네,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바로 한라일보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투자진흥지구 해제 속출, 옥석 가려야 한다. 네, 이따 살펴볼게요. 자, 내년도 제주도의 예산 최악의 편성이다. 어, 오늘부터 예산안 고강도 심사 마지막 단계인 예산결산 특별위원회가 이제 가동이 됩니다. 자, 제이공항 관련 정부 내년 예산안 주목된다. 국토교통부가, 어, 반영한 약 삼백이십억 정도의 기본계획, 어, 그 예산이 있는데 이걸 국회가 과연 어떻게 쳐낼지 아니면 뭐, 뭐 일괄 삭감을 할지 그대로 통과시킬지 주목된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서귀포 견, 건축 경기 추락하고 있다. 무더기 허가 취소. 내년 노인 일자리 희망자 신청하세요. 의부다들이 숨진 뒷날 우리 아이 아니다. 네, 어제 고유정 시-, 어, 고유정 재판이 있었는데 그 의부다들이 사망한 다음 날 친정 가족들이 위로의 전화를 했는데 우리 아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발언을 했다는 그 부분이 이제 재판정에서, 예, 나왔나 봅니다. 애월 국제문화복합단지 테마파크 조성 탄력. 네, 지주회사죠. 이랜드그룹에서 자본금 이백억 원을 증자를 했다고 합니다. 제주 가계대출 십육조 원 사상 최대, 화북 상업지역 도시개발지구 체비지 매각, 주택매매 가격지수 역주행 심화되고 있다. 전국적으로는 조금씩 상승하고, 음, 상승하면서 회복하고 있는데, 어, 제주도는 더 떨어지고 있더라. 마이너스더라.
네, 첫 번째 사설입니다. 사삼 수형인들 진정한 명예회복 이루어지길. 시설공단 급하게보다는 제대로가 중요하다. 이렇게 두 개의 사설이 있고요. 자, 오늘 뉴스픽 이겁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죠. NIE 사업이라고 그래가지고 한라일보가 뭐 아마 십 년 넘게 아마 추진을 하고 있을 거예요. 이 사업을. 네, Newspaper in Education 해가지고 신문 활용 교육인데요. 네, 어, 주로 어떤 방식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느냐? 네, 지면에 이렇게 NIE 관련한 내용을 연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스크랩 공모전, 뭐 전시회 요런 것들을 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한라일보가 지난달, 어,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제주 학생문화원에서 열린 이 제십일 회 NIE 전시회 관람객 백칠십오 명을 상대로 이렇게 그 설문조사를 좀 했는데요. 제가 이거 길어서 잘라가지고 붙였습니다. 좋은 사업으로 인식하고 있더라. 네, 응답자의 구십팔 점 삼 퍼센트가 아, 이 사업 잘하고 있다. 이렇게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자, 교육적 효과에 대해서도 거의 구십오 퍼센트, 네, 뭐 좋다라고 이렇게 응, 응답을 했다고 하고요. 어, 미래인재 양성의 긍정적인 <laughs> 역할도 구십오 퍼센트, 뭐 요렇게 <clears throat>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이게 뭐 어떤 찬반 논란이 있어가지고 서로 다른 스탠스를 가진 사람들이 참석하는 행사도 아니고, 기왕이면은 NIE 사업에 대해서, NIE 교육 방식에 대해서 긍정적인 나름대로의 의견을 가지고 있는 학부모와 학생들이 가는 사업, 어, 그 행사장에서 한 설문조사에서 이게 이렇게 구십오 퍼센트가 안 나오면 그게 참 좀 더 민망한 조사 결과가 아닐까요? 그리고 이 응답자들이 과연 이 NIE 사업에 대한 어떤 이 교육에 대한 어떤 효과 이런 거에 대해서 얼마나 잘 이해를 하고 있는지도 좀, 좀 궁금합니다. 여기서요, 아닌 게 아니라 질문을 조금만 틀어가지고 바꾸면은 전 정말 <laughs> 응답률을 정말 처참하게 나올, 나오게 할 자신도 있어요. 진짜. 네. 자, 뭐 그런데 여기까지는 좋아요. 여기까지는 좋은데 제가 이 질문만큼은 좀 안 했으면 했었는데, 아, 이 질문을 또 했네요. 도민들은 NIE 사업 지원하는 제이디씨에도 좋은 평가를 내렸다. 아니, 지원하면 지원하는 거지. 이 NIE 사업을 지원하고 있는 제이디씨에 대한 평가를 또 여기 이 자리에서 왜 물어봅니까? 네. 이미지 제고에 도움이 된다. 한라일보와 사업을 지속 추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자사 사업에 보조금을 지급하는 제이디씨를 띄워주기 위한 접대성 설문이 아닌가 싶은데, 네, 좀 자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에, 박스 기사인데 끝에는 또 이제 우리 부영의 사랑으로. 네.
아무튼 근데 맨, 매년, 매년 이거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laughs> 맨날 기사를 올리고 있다고 하니까 또 이게 또 이, 이런 기사가 또 사업 지속 추진, 사업비 증액의 근거가 돼가지고 계속 순환 논리로 활용되고 있다는 불편한 진실. 네, 어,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제주일보 보겠습니다. 도와 의회 예산안 위법성 놓고 충돌, 찬바람 쌩쌩 시작된 겨울 한파. 자, 서울, 제주 해저 고속철 예산 포함 논란. 이따 뉴스픽으로 볼게요. 필리버스터 정국에서 사삼 특별법 어떻게 될까? 발목 잡히는 거 아닌가 우려된다. 자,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도내 일간지 중에 그래도 서울 주재기자 가장 그래도 열심히 기사를 쓰는 건 제가 봤을 땐 단연 제주일보입니다. 자, 상수도 누수, 배수 불량의 겨울철 사고가 우려되고 있다. 자, 제주도가 어, 섬 속의 섬이라고 하죠. 우도와 어, 추자도 그리고 이 가파도 지역 요런 지역에 한해서 일단 특산물 해상 운송비를 먼저 선제적으로 지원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고유정 재판 관련 내용입니다. 적개심에 살아했다라는 검찰 측 주장, 그리고 어, 고유정 측 검찰은 추측에 꿰맞춘 주장을 펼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맞싸우고 있다고 하고요. 자, 적법 집회라지만 확성기 소리에 주민들 곤욕을 치르는 사례 소개하고 있습니다. 가계와 기업 빚만 늘어난다. 아까 보셨죠? 십육조 원. 날개 꺾인 제주 주택가격 십이 개월째 하락하고 있다. 생활물가 들썩, 가계 부담 가중되고 있는 현실 전하고 있고요. 한국 정치 삼십 년을 관통한 여론분석 전문가, 네, 그 제주시 갑에 한번 출마를 저울질했었던 에스비에스 기자 출신, 어, 아, 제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예, 그분이 뭐 책을 냈다. 그런 소식입니다. 자, 첫 번째 사설, 감귤 수확철 잦은 비, 장기 대책 고민해야. 삼한 삼이. 자, 겨울철 특징이죠. 삼한 사온이 아니고 삼 일은 춥고 사, 어, 사 일 동안 미세먼지, 전방위 대책 마련해야 할 때입니다. 자, 픽 기사입니다. 자, 해저고속철. 이게 뭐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이제 거론되는 건데, 주로 이제 고속철 얘기를 꺼내는 게 우리 제주 지역이 아니고 저기 저 전남 지역이 많이 꺼내거든요. 네. 자, 그런데 그 보니까 서울과 제주 해저 고속철도 사업 용역비가 포함된 것으로 확인돼가지고 논란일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그 국토교통위원회를 통과한 해저 고속철도 타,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비 오억 원이 담겼다고 하네요. 네. 근데 이게 지난해에도 이게 마찬가지 예산이 상임위를 통과해가지고 예결위로 넘겨졌는데 사업 타당성이 없다는 이유로 무산된 바 있다라고 합니다. 자, 누가 이 예산을 담았는고 하니 해남 그리고 완도, 진도를 지역구로 하고 있는 윤영일 의원, 더불어민주당 윤영일 의원이라고 하는데, 이 양반이 이제 해마다 요청하는 바람에 근데 제 기억으로는 옛날에 아마 국민의당 소속 아니었나 싶은데 민주당으로 복당을 했나 봐요. 예, 뭐 정확히 잘 모르겠고, 아무튼 관련해가지고 이 제주도는 굉장히 부정적인 상황이죠. 지금 뭐 제주공항 하나만 추진하려고 해도 지금 뭐, 예, 논란이 많은데 이것까지 하면은 좀 그렇지 않느냐. 어, 국회와 정부 관계자는 용역비가 예산안에 포함은 됐지만 타당성이 없어서 삭감되지 않겠느냐는 입장을 전했다라고 합니다. 네. 자, 제주신보입니다. 어, 내년도 예산안 편성과 관련한, 어, 제주도 의회와 제주도의 어떤 갈등. 네. 최악의 편성이다. 아니다. 법과 조례 위반 사실 없다. 국비 열세 건 이백구십팔억 반영 여부 관심. 가계부채 사상 첫 십육조 돌파. 내년 예산 난타전 예고. 태양광 발전시설 신청 허가 대폭 감소. 일단 뉴스픽으로 보겠습니다. 동물 장례시설 설치 장기화 우려된다. 제주시가 원노형 삼 길 전선 지중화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자, 수능 성적을 발표하는 곳이죠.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어제 이제, 원래 오늘 발표가 돼야 되는데, 어제 이제 사, 몇몇, 어, 좀 약간 시스템상의 문제로 하루 전에 자기 점수를 확인한 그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보안의 문제가 이렇게 좀 지적이 됐습니다. 그래서 형평성 논란이 제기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어, 보안의 문제를 삼았어야지 형평성까지 한 건 좀 약간 좀, 어, 과도한 지적이 아닌가 싶긴 합니다. 자, 고유정 의붓아들 사망 당시 깨어 있었다. 도내 농산물 절도 기승, 멍드는 농심. 겨울 한파 시작됐다. 마늘 계약재배 단가 놓고 고민 깊어진다. 네, 그 계약재배 단가를 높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이미 비축된 물량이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농협이 상당히, 예, 고심을 하고 있다라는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 사설입니다. 오라단지 정상적인 행정 절차로 검증해야. 에, 자본검증위원회를 가동해가지고 사실상 부적격, 어, 의견을 낸 게 비정상적인 행정 절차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참 제주신보, 에, 오라관광단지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회사의 명운을 걸고 있는 듯한 그런 인상 참 지울 수가 없네요. 자, 도의원이 밝힌 청소 노동자의 슬픈 현실. 네, 좋습니다. 자, 그 원희룡 도지사가 이천십사 년 첫 번째 임기를 시작할 당시 추진했던 여러 사업 가운데 하나가, 어, 태양광 전기 농사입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뭐 한동안 굉장히 붐을 이루었었는데요. 어, 올해부터 규제를 강화하면서 작년보다 사십이 퍼센트가 줄었다라고 합니다. 이게 뭐 그냥 농지를, 농사를 짓지 못하는 농지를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어떤 나이 드신 고령농들이 부업을 위해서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방안이, 좋은 방안이 아닌가 싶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이게 문제가 많았어요. 이게 또. 네.
그 지금까지 농가에서는 농작물 가격 폭락과 고령화에 대비해 안정적인 수입을 얻으려고 태양광 발전시설 허가를 무분별하게 신청했기 때문이다. 임야와 농지에 태양광 발전을 설치하면 지목이 잡종지로 변경돼서 계약기간이나 발전 수명이 끝나는 이십 년 후에는 주택건설 등 각종 개발 행위가 가능한 법안도 시설 난립을 부추기는 원인으로 나타났다. 네, 결국 뭐냐, 이제야 화들짝 해가지고 야 이렇게 가면 안 되겠다라고 싶었던 거네요. 네. 자, 마지막으로 제민일보 보겠습니다. 네, 에, 애정하는 신문입니다. 자, 제주 투자 불모지로 전락하나 최악의 이천이십 년 예산 편성 법 위반 수두룩하다. 용암해수 산업화 십 년 제주 성장 동력 키운다. 네, 광고성 기사입니다. 제주 양배추연합회 출범 수급 조절 추진. 전기차 배터리 센터 반쪽 우려. 매년 예산만 퍼붓는 제주 시민복지 타운. 뭐 정작 계획대로 추진은 못하면서 예산은 꼬박꼬박 십억 원씩 편성을 하고 있더라. 뭐 그런 겁니다. 공항 택시 승차대 비효율 혼잡이 잇따르고 있다. 고유정 의붓아들 살해사건 첫 공판. 끊이지 않는 성비위 지성 실종. 네. 뭐 최근에 이제 뭐 제주대학교 뭐 교수들이 뭐 제자를 상대로 이렇게 뭐 좀 성 비위를 저질러 가지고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는 뭐 그런 내용들 종합해서 썼습니다. 네. 제가 어제 한번 지적을 했습니다. 셀프 수상이라고 했는데요. 제주 경제대상 수상업체 탐방, 종합대상 천마, 제민일보의 지주회사 천마를 다뤘네요. 어, 전체 사업비 이게 제가 칠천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칠천만 원 가운데 아마 이게 모르긴 몰라도 이천만 원 정도가 이 수상업체 탐방 취재 비용으로 될 겁니다. 결국 어, 예, 상당액이 제민일보로 돌아가는 거죠. 회사 수익으로. 자, 가계대출 증가폭 둔화불구 십육조 원 돌파. 네. 제주형 투자 유치 공존과 성장 모델을 찾다 다섯 번째 기획인데요. 네. 솔직히 뭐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설, 우물안 개구리 머문 오라단지 자본검증. 두 번째, 공공기관 청소노동자 근무환경, 근무환경 살펴라. 이거고요. 네, 아, 뭐 오늘은 뭐 그냥 딱히 뭐 제가 픽하고 싶은 기사는 없어요. 그냥 뭐 가십, 가십을 골랐는데. 관광객 천오백만 명 돌파에 대한 기대감. 네. 감귤 가격 하락 누구 탓인가?
올해산 제주감귤 가격이 생산비와 유통비를 합한 손익분기점을 유지하기 힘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일각에선 책임론이 대두. 네. 감귤 가격이 하게 하락을 하면 책임을 져야 되는. 네. <laughs> 호텔 용지 팔릴까? 화북 상업지역 도시개발 사업을 위한 이 차 체비지 매각 절차에 들어간 가운데 호텔 용지 매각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뭐 저 같은 보통 사람들은 뭐 그렇게 관심을 두지 않, 두지 않는 기사이기 때문에. 네. 자, 고칼의 십 분 브리핑 오늘 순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